맛있는 한자 허준편 거상의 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재고해봐. 아무리 생각해도 상인은 네 길이 아니야.
재고, 어떤 일을 다시 생각한다는 뜻으로 두 재에 생각할 고를 써요.
내 결심은 확고해. 난 부자가 될 테니 넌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의사가 되렴. 먼저 간다.
준아, 허준.
조선시대의 상인은 중인보다 낮은 계층이었다. 그런데도 허준은 상인이 되기로 마음먹었다.
하늘을 가린 천장을 보고도 비상할 수는 없는 노릇이지. 개처럼 벌어 정승처럼 쓴다는 말이 괜히 있겠어? 상인으로 성공해서 어머니를 호강시키는 게 내 목표야.
주변에서 걱정하고 말렸어도 허준은 본격적으로 장사를 시작했다.
팔도 최고의 보상 납시오. 지난번에 부탁하신 약재입니다.
벌써?
장사꾼이 신속과 신용 없으면 만사휴의 아니겠습니까?
어린 친구가 수완이 좋구만.
만사휴의, 더 손쓸 방도가 없이 모두 끝장남이라는 뜻으로 일만만, 일사, 칠유, 어조 사이를 써요.
에헤, 칭찬으로 듣겠습니다.
자네 큰 돈 벌 생각은 없나?
좋은 매입처라도 있습니까?
여기서 남쪽으로 오리 정도 가면 나루터가 하나 나오네. 거기 장터에 명나라 무역상이 뻔질나게 드나들고 있으니 한번 가보게. 조선 인삼이라면 껌뻑 죽으니 돈이 될 걸세.
이야, 어마어마하게 크네. 저자가 명나라 무역상이군. 안녕하십니까? 필요한 물건이라도 있으시...
내 거래처는 따로 있어. 잡상인과는 거래하지 않으니 허물 켜지 말고 가.
이걸 보시고 말씀하시죠.
오, 이렇게 큰 인삼은 처음 보는걸.
요 녀석의 몸통이 통통한 게 듬직하지 않습니까? 약방에서 쓰는 도구는 이 몸통입니다. 잔뿌리가 과하게 많거나 몸통이 작은 인삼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응, 지금껏 수차례 거래했지만 그런 말은 처음 듣는걸.
작은 인삼을 사면 아깝다고 머리와 뿌리까지 쓰는 일이 종종 있어요.
아마도 그럴 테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자칫 부작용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인삼의 머리 부분과 잔뿌리 부분에는 열을 많이 내고 위로 치솟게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토나 두통을 일으키기도 하죠.
단골 거래처에선 전혀 알려주지 않은 내용이야. 그동안 호구 노릇을 한 게로군.
저와 거래하시겠습니까?
호구, 어수룩해서 이용하기 좋은 사람. 범의 아가리라는 뜻으로 매우 위태로움을 나타내며 범호에 이 꽃자를 써요.
자네 설명을 들으니 믿음이 가는군. 거래를 트기로 하지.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았어.
명나라 무역상의 환심을 산 허준은 인삼을 공급하기로 계약했다.
확인해 보시지요.
허준이 상인으로 활약한 지 몇 년이 흘렀다.
하하. 기분 좋다. 이 정도 돈이면 집도 사고 점포도 세울 수 있을 거야. 상인이 되길 정말 잘했어.
잘했어. 정말 잘했어. 이 길목을 지키고 있길 정말 잘했어.
산적?
짊어진 짐이 아주 무거워 보이는구나. 내 친절을 베풀어 짐을 덜어주마.
아니요. 전혀 무겁지 않습니다. 깃털처럼 가볍기만 합니다.
좋게 말로 하니까 들어먹지를 않네?
그냥 하던 대로 하자고.
권주를 마다하고 벌주를 고른 거 너니까 우릴 원망하지 말아라.
목숨을 걸고 지키겠어.